저 말이 제일 무서워.
그치. 24분이면 절도 일클 가능.
저 말이 제일 무서워.
이 무슨 1 국밥도 아니고 1절.
컷신 1분짜리 절마다 19분.
저 사람 아직도 절에 대한 미련 못 버렸어.
나 저 한결같은 니은이 너무 웃겨.
<laughs> 진짜 택도 없어 보여.
진짜 칼 같은 구단. 어. 아무리 쫄라도 절대 안 될 것 같은 그.
I'm 피네. 피네라십니다. <laughs>
맞아.
네. 아싸, 쉬운 거. 사사.
사선.
응?
응?
우리 서로서로 알잘딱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진짜 공박 가면 안 되겠다.
나 공파, 나는 갈 생각도 안 하고 있어. 절대 안 갈 거야.
디버프를 보시고요.
저런. 딜러들은 행복하지만 기름님은 행복하지 않으시겠군.
<laughs> 저런.
점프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행복하지 않다는 것.
열축적 받고 싶은 나이트 춤춰. <laughs>
<laughs>
다시 이동해야 돼요. 나갈 준비.
어우, 무서워라.
어우, 좋았어요. <laughs>
고마워요.
엔진 2번.
무수히 쏟아지는 호응 요청.
모두를 안아주는.
<laughs>
<laughs> 저 양쪽에서 약간 샌드위치 당하는 기분이었어. 방금은 진짜, 진짜 동시에 오셔가지고.
<laughs> 짜부당하시나요? <laughs>
<laughs>
아, 웃겨.
백마가 짜부.
짜부.
사용 타이밍. 점점 완벽해지고 있는데?
너무 고수. 감사해요.
환자. 어, 뭐야, 그때 터졌다. 대박. 너무 맛있는데? 어.
재버 이동해요. 방도 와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날개가 늦었어요.
양이하.
이제 살았어. 하나,
끝나고.
대박, 대박. 기절 넣었어요.
나이스.
고마워요. 이번에 물장판 너무 이쁘게 깔렸는데? 기분이 좋아요.
슬슬 약 하세요.
다람쥐.
아, 이걸 쓸 레트를 남겨놨어야 되는데.
광역.
아, 대신 이게 있다.
양 정리하시고.
양 죽이고.
화살 오고,
화살.
좋아요. 화살.
화살 조심. 슝.
탱버 와요. 아주 좋았어요.
아, 이 탱버랑 무스셀에 두 개를 묻힐 수 있어.
무스 세례 오고,
아, 케이라콜레를 같이?
네.
예예. Yes.
맞아요. 수세도 그렇게 쓰거든요.
그치.
아주 좋은.
이거도 아프니까.
주차 이동.
그,
우리예요.
줄이에요. 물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7시.
싫어.
7시 다리. 우르릉 광해요.
아, 화면 이동.
멀리 멀리.
오.
아이고, 아이고, 저런.
우리 바로 오셔야 돼가지고 이거. 어, 잠깐만, 밑에 뭐가 있어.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다리 위로. 우와! 나의 체력 탄 4000.
아니, 보호막을 넣었는데도 4,000 밖에 안 남는다고?
여기 원래 아파서.
기른이 어그로 드릴게요.
본진 다리.
백합으로 힐할게요.
네. 본진 다리 이동 조심.
계속 말을 아껴야 될 텐데.
고스트랑 쉐어.
좋아요.
아, 너무 좋다.
어그로 다시 가져갈게요.
마그마 와요.
자기 자리로 가야 돼요.
안 돼.
아, 근데 플래그 맞히고 싶어 진짜.
<laughs>
안 닿겠지? 절대 안 닿겠지? 아, 안 닿아. <laughs>
우리는 산개 자리로 가고,
여기서 시작, 여기서 시작.
징 빼고.
번쩍하고.
좋아요.
Good good. 타워 많은 곳 찾으세요.
나 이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
<laughs> 뭐 해야 돼요?
아니 왜 계속 이것만 나오는 거임?
뭐지?
레전드. 한 대 치는 것보다 머리 방향.
머리. 번개 빼고 top 들어가요.
황하면 황하면.
부활은 올렸어요?
아이고.
승리 올려주세요.
번쩍.
예.
타워.
지금. 감사합니다.
아, 핑미 좋아요. 감사합니다.
끈적무스 와요.
단계.
끈적끈적.
준비하세요. 탱버 와요. 머리 기준.
퍼스트 준비.
약버스트.
약 없는데? <laughs>
<laughs> 약은 쿨 좀 달라요?
약 없어?
그냥 도는 대로 쓰면 돼요.
아, 내가 4웨이브 시작할 때 써가지고 돼 있나 보구나.
날개 보고.
하나, 둘, 2인 쉐어예요.
네.
그냥 폭탄입니다.
1번 후.
1번 징으로.
머리.
2인 쉐어.
되겠네.
와. 오, 뭐야?
클!
오, 뭐예요, 님들아?
와.
아니, 이 마트가 이렇게?
마크의 기적. 찐찐 마크의 기적. 와!
야. 여러분 짱.
와, 님들 이제 우리 3층만 공부하면 된다. 너무 좋다.
박수. 박수, 박수. 내일 저희 3층 갑시다.
좋아요, 님들아.
님들 짱.
얘 눈치
<laughs> 그랬어?
<laughs> 아, 개웃겨.
<laughs> 아, 근데 다들 진짜 마지막에 집중 엄청
잠깐만, 확인해야 돼.
좋아요. 상자 열지 말고.
잘하긴 했어. 자, 님들, 상자는 저거 천천히 엽시다. 우리 저 히다리 늦게도 해야 되니까.